중이 영어 천재 이재영 오과 문법 오형식 목적격 보어 자리에 들어간 to부정사 확인해 볼게요. 일단 오형식 형태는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목적격 보어가 오는 형태고 이거는 그야말로 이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단어로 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오형식에서 어떤 동사가 오느냐에 따라서 목적격 보어에 오는 단어들의 형태가 달라지는데요. 일단 의미를 보면 주어가 목적어에게 뭐뭐 하라고 하다 또는 주어는 목적어가 뭐뭐 하기를 바라다 뭐 또는 뭐뭐 하라고 하다 뭐 이렇게 됩니다. <laughs> 이제 동사에 따라서 여기 동사 부분의 의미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parents want their children to be honest 하면 지금 문장의 구조를 보면 parents가 주어로 쓰였죠. 그리고 want 동사, their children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to be honest 이렇게 목적격 보어가 왔는데요. 우리가 볼 수 있듯이 목적격 보어가 to 부정사로 왔죠. 음, to 부정사로 왔는데 이건 동사 want가 올 경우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석을 해보면 부모님들은 그들의 자녀들이 honest 정직한 뜻이죠. 그래서 정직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부모님들은 바란다. 그녀의 자녀들이 정직하기를 이렇게 되고요. 의미상 봤을 때 이게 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라는 동, 이 행위를 하는 주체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정직한 사람은 그들의 자녀인 거죠. 어, 그렇게 되고요. 자, 또 볼게요. 두 번째, 예. They told him to stop growing a beard. 이거는 그 본문에 나오는 문장인데요. 주어가 they, 동사 told, 그다음 목적어 him 하고 목적격 보어가 to stop growing a beard 이렇게 오죠. 음, 여기 to 부정사로 왔습니다. 역시. 어, beard는 수염이죠. 음, 수염이고 여기 그 턱수염입니다. 턱수염, 턱수염. 그래서 그들은 그에게 말했다. 턱수염, <laughs> 턱수염, 턱수염 발음이 안 돼요. 수염 기르는 것을 멈추라고 이렇게 되죠. 그리고 stop 뒤에는 to 부정사, 동명사 둘 다 올 수 있는데 의미가 달라집니다. 여기 stop 뒤에 동명사가 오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stop 뒤에 to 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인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수염을 기르는 것을 멈추다 하니까 stop 뒤에 growing이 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told라는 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볼 수 있듯이 to 부정사를 써야 하는 거죠. 자, 한 문장 더 갑니다. Joseph's son Thomas wanted people to know the truth. 여기도 오형식인데 주어가 Son, 이 컴마 동격의 컴마죠. 토마스 같은 사람이고요. 동사가 wanted 그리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왔고요. 목적격 보어에서 똑같이 to 부정사의 형태를 취하고 있죠. 음. 자, 동사 wanted 이렇게 왔어요. 아까 want라는 동사는 오형식에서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의미상 보면 조셉의 아들인 토마스는 원했다. 사람들이 그 진실을 알기를 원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옵니다. 그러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다 to부정사만 오면 쉬울 텐데 이제 그게 아니라 동사의 형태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오형식에서 일단 사역동사라고 있는데요. 사역동사는 세 가지 있습니다. make, have, let 이고요. 이제 의미상은 보통 사역동사가 오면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또는 뭐뭐 하게 두다 라는 의미입니다. 조금 make랑 have는 약간 하게 하다라는 그 약간 조금 더 강제적인 느낌이 강하고요. let은 뭐뭐 하게 두다 해서 허락의 느낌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사역동사 같은 경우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씁니다. 그러니까 원래 원칙은 원형 부정사인데 그러니까 동사 원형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동사 원형을 쓰고요. 그다음 준사역동사 help가 오는데요. 의미상은 이제 동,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도와주다라는 의미고요. 그대로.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원형 부정사, 즉 동사 원형이나 to 부정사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의미의 차이 없고요. 그다음에 지각 동사는 어, 쉽게 뭐 보다, 듣다, 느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할 때 이제 지각 동사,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보는 것, 듣는 것, 이제 지각하는 것들, 인지하는 것들, 뭐 느끼다 이렇게 많이 쓰이고요. 뭐 보다 할 때 see, watch, 그리고 듣다, 뭐 hear, 그다음에 notice 뭐 알아차리다라니까 인지하게 되는 거죠. 뭐 알아차리다, 그래서 보다라는 느낌이고요. feel 느끼다 이렇게 오고요. 이 지각 동사는 의미상은 이제 오형식에 쓰였을 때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보다, 뭐 느끼다, 듣다 이겁니다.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보다, 듣다, 느끼다 이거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 즉 동사 원형 쓸 수 있고요. 또 현재 분사 ing도 쓸 수 있습니다. 이 현재 분사 ing를 썼을 때는 의미가 조금 더 진행 중인 상태, 어떤 동작이 진행 중인 상태를 보다, 듣다, 느끼다 라는 경우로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 동사를 그냥 기타 동사라고 붙여봤는데 우리가 예문에서 나왔던 want, 그다음에 tell 이런 동사들, want, ask, tell, expect, advise, allow, cause. 그 외에도 뭐 음, 우리 뭐 설득하다 할 때 persuade라거나 굉장히 많은데요. 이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기를 원하다, 뭐뭐 하라고 요청하다, 뭐뭐 하라고 말하다, 뭐뭐 하기를 기대하다, 뭐 충고하다, 허락하다, 뭐뭐하게 하다 이런 어, 형태로 해석을 하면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사역동사는 여기 세 가지, 준사역동사는 한 개, 그리고 지각동사는 의미상 이제 보다, 듣다, 느끼다라는 어떤 인지하는 것들, 지각하게 되는 것들이니까 이 나, 이 세 가지 종류의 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들이라고 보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런 동사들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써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The movie made me 음, 저 이제 주어 the movie, 동사 made, 목적어 보어 여기 me 이렇게 왔죠. 그래서 여기 동사가 뭔지 보니까 음, 여기 동사를 한번 확인해 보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는 want, told, want, wanted 과거였고 동사가 made가 왔어요. 그쵸? 그 made는 어떤 동사였나 확인해 보니까 사역동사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 cry 이렇게 쓰는 게 맞겠죠. 그래서 그 영화는 내가 울게 했다. 이렇게 되죠. 두 번째 볼게요. He helped his wife 음, dinner 이렇게 왔죠. 동사가 helped 이렇게 왔고요. Help는 보니까 우리 준사역 동사였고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를 쓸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인데 여기에 to cook을 써도 되고 to부정사 또는 to를 생략한 동사 원형으로 cook을 쓰게 써도 되죠. 그래서 그는 그의 아내가 저녁을 요리하는 것을 도왔다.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 하나 남았는데 볼게요. Did you hear the boy blank 이렇게 왔죠. 어, 의문문으로 왔고 그러니까 보니까 주어, 동사 그리고 이게 목적어죠. 물론 이제 여기 조동사격의 did가 앞으로 나와 있고요. 의문문이니까. 그리고 hear이라는 동사를 썼는데 hear 듣다라는 동사는 오형식의 지각동사에 속하죠. 그래서 지각동사일 경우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ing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he sing을 쓰거나 또는 singing 이렇게 써도 되죠. Singing을 썼을 때는 어떤 진행 중인 상황이었다는 느낌이 더 강해지고요. 그래서 너는 들었니? 그 소년이 노래하는 것을 들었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오형식에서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달라지고 어떤 동사가 왔을 때 어떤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와야 되는지를 외워두고 이제 구별을 할 수 있어야겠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